자, 짱이신가요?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몇 시간? 4시 41분. 아, 그래도 나쁜 성적은 아닙니다. 아,
천장하는데 오늘 아침에 시작해서 이렇게 끝난 거예요?
두 개, 예, 두 개 작업.
와.
내 방에서 뭐 하고 계시죠?
<laughs>
철거까지 해주시고 원상복구 해주셔야.
한 시간 반 만에 우물천장.
아, 좋았습니다.
뭐, 충분히 가능하지. 두 분이 같이 하셔야 됩니다, 같이. 우와, 뭐, 글자도 적히나?
이 뭐지? 이 커튼 박스까지 이제 포함해서 방의 가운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괜찮아.
네, 센터. 아, 레이저.
아, 레이저. 레이저. 그 펭귄은 뭔가요?
펭귄? 펭귄이
그 봉지요. 가방.
여기 뭐 이게 뭐 글루건도 있고 노트도 있고 상품도 있고.
아, 제 가방입니다.
아,
아. <laughs>
펭귄 얘기라뇨.
아, 갑자기 그 북극곰 생각이 나는데요. 남극곰인지. 김세종 목사님 들으셨나요? 북극에서 북극곰을 만나면
조금 만나면
살 수 있는지, 살 수 있는지, 없는지.
만나면 살 수 있는지요?
예. 예? 아, 관심이 없으시구나. 김 반장님, 오늘 작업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아닌데요?
아, 그게 아니에요. 2시간입니다. 2시간. 현장 나가서 민폐 끼치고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예? 와, 짱이십니다. 아, 역시 현장에서 일을 해보시니까 뭔가 보이시는구나. 우리 김 반장님, 오늘 기대가 큽니다.
권목수님, 각도 절단기를 뒤로 돌리시는 게 안 좋을까요?
아, 이쪽으로요.
예, 예. 혹시 여차하다가 발이라도 빠지시면, 예, 그냥 기계를 최대한, 아, 이쪽으로 그냥, 권목수님, 예, 그렇게 완전히, 예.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레디 액션. 뭐라고요?
제 줄자 보셨나요?
아, 제가 수정씨 줄자를 봤을 리가 없을 텐데.
글쎄요. 아, 어떡하지? 순식간에 없어졌네. 들고 가야
참고로 9시입니다. 9시. 9시가 넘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 감독자가 이렇게 정신을 놓고 그러시면 되나?
분명히 저거 들고 갔댔잖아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사이즈가 재는데?
그냥 뜯고 붙이고 뜯고 붙이고 해보니까 아, 뭐가 틀린지 알겠어요.
아, 진짜요?
그럼 지금 두 번, 세 번 막 뜯어보니까 아, 내가 치수를 뭘 잘못 잘랐구나.
네네. 아,
이걸 더 커튼 박스를 뺄 때 뭘 더 빼야 되는구나. 그걸 알겠어요.
역시 빠르십니다, 고목수님. 다 좋은데 빨리 합시다. 이제 시간 보십시오, 시간. 9시 15분입니다.
결국에 빨리 하라는 거예요?
빨리빨리 합시다. 중요한 거는 시간입니다. 빨리빨리 끝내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조기 퇴근의 영광을, 연휴를 맞이하여.
김서정 목사님은 춤추시나 봐요. 네?
기억을 더듬는 중에. 여기까지 설치 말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석고보드가 붙였잖아요. 그러면 붙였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150이 돼야 되니까, 그쵸?
네.
요거 하나 더 이렇게 하면 27 더하면 36에, 그럼 전체 길이 합판 길이 이게 186이네.
네. 그쪽은 더 길어도 된다고.
그쵸?
안쪽에서 보였을 때는 1500으로만 떨어지면 된다고.
1500요.
1500. 아, 150, 150.
예. 이분들이 진짜.
1500, 150.
여기 보이는 합판은 일단 사이즈가 186짜리랑 딱 맞아 떨어지네.
150. 네.
위쪽은 이쪽은 어차피 150짜리 하면 되고.
하고, 네.
일단 여기 이렇게 걸리니까.
네. 그래서 트러스랑 여기랑은 한 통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올라와서 저기 여기 고정되는 바로 껴다가 다.
일단 요거 하나 먼저 박아놓고.
네, 트러스 하나 만들고 바로 끼는 그냥 하나 여기다 만들고.